자, 4명이 있고요. 4명이 이름이 적혀있는 4장의 쪽지가 있죠. 자, 쪽지를 한 장씩 뽑았을 때 자기 자신이 이름이 아닌 걸 뽑는 경우의 수를 구하십시오. 자, A의 이름이 적혀있는 쪽지 1번, B의 이름이 적혀있는 거 2번, 3번, 4번이라고 하면요. 자, A가 1번을 뽑지 않는다는 거고요. B가 2번을 뽑지 않고 C가 3번을 뽑지 않는다, D가 4번을 뽑지 않는다. 자, 적어도 한 명이 자기 이름이 적힌 쪽지를 뽑지 않는 경우라는 거는 우리가 6건으로 생각하면 되죠. 자, 6건은 뭐가 되면은 모두 자신의 것이 아닌 것을 뽑는다. 자, 그러면은 전체 경우의 수는요. 자, 우리가 A, B, C, D가 있어가지고요. 자, A, B, C, D에 1, 2, 3, 4를 나열시키는 방법하고 같은 거죠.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는 자, 1, 2, 3, 4를 A, B, C, D에 나열시키는 방법이니까 4팩 해가지고 24가지가 되고요. 자, 우리가 6건을 구해주면요. 자, A가 자, 모두 자신이 아닌 쪽지 가져가야 되니까 A는 1번이 아니어야 되고요. B는 2번이 아니어야 되고 C는 3번이 아니고 D는 4번이 아닌 거죠. 자, 얘는 교란순열입니다. 자, 교란순열은 우리가 어떻게 구해주면은 수형도 아니면은 공식으로 기억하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5개까지는 좀 기억을 해두는 게 편해요. 자, 한 명이서 하는 방법은 0가지가 되고요. 자, 두 명이서 하는 방법은 한 가지. 그 다음에 n명이서 하는 방법은 자, n에서 하나를 빼줘가지고 자, 전항하고 전전항을 더해준 겁니다. n-1, n-2. 자, 요건 참고 삼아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5명이서 그 선물 교환한 것, 교란순열 같은 경우는 대충 값을 좀 외워두면 편해요. 자, A3은 2가 되고요. A4는 9가 되고요. A5는 44가 됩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9가 되는데요. 우리가 수형도 가지고 한번 해보면요. 자, A가 될 수 있는 게, 자, 1은 안 되니까 2, 3, 4 가져갈 수 있는 거죠. 그럼 A가 2를 가져갔으면요. 자, 남아있는 게 1, 3, 4니까 자, 얘가 1, 3, 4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2, 1을 가져갔으면 3, 4가 남는데요. 자, C가 3이 안 되니까 얘가 4이고 3이 될 수밖에 없고요. 자, 2, 3 가져갔으니까 1, 4가 남는데 1, 4는 안 되고요. 4, 1이 돼야 되겠죠. 자, 2, 4 가져갔으면은 1, 3이 남는데 C가 3이 아니니까 1, 3이 되겠고, 그럼 결국은 여기서 몇 가지가 남으면 세 가지가 나옵니다. 자, 나머지도 똑같은 방법을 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수형도 할 때는 대칭성을 이용하는 거예요. 자, A가 자기 자신이 아닌 시험지 2번을 가져갔죠. 자, 얘는 A가 자기 자신이 아닌 3번을 가져간 거죠. 자, 요거나 요거나 우리가 똑같다는 얘기예요. A가 자기 자신이 아닌 2번을 가져간 거나 3번을 가져간 거나 차이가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얘가 세 가지면은 얘도 몇 가지가 된다? 세 가지가 돼서 얘는 세 가지가 되고, 자, 얘도 마찬가지 몇 가지 되면 세 가지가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더해서 몇 가지? 아홉 가지가 돼서, 자, 여섯 건의 경우의 수는 아홉 가지가 나오고요. 자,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한 건 전체 24가지에서 9가지 빼서 15가지가 됩니다.